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AIRSOFT 게임 영상 크리에이터 리다튜브의 리다파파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소개할 제품은 더블배럴 쌍대 shotgun 리뷰입니다. 본 제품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청년이신연구소에서 제공받았습니다. 제품 박스 구성은 아주 간단합니다. 본체, 탄피 하나, 여섯 개의 탄피 샷 쉘과 너프탄, 뾱뾱이탄이 들어있습니다. 스무 개 들어있어요. 네, 장전 방식은 이렇게 당겨서 압축해 주시고 그대로 발사하면 되는 방식이고요. 그래서 발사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레버 빠지, 레버가 빠집니다. 그래서 장전하시고 하나, 둘, 발사하시면 되면 이렇게 하면 각인도 뭐 그렇게 딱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장난감이다 보니까 흰색에 검은색 바렐. 이제 부모이신 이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이 자녀나 혹은 조카에게 선물로 하면 좀 낫지 않을까. 뭐 지금 뭐 연말을 지났고 현재 연초지만은 어린이날이나 이제 이럴 때 꼭 사주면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확실한 건 뭐냐면 손맛이 아주 그냥 죽이거든요. 이제 이렇게 당겼을 때 격발을 했을 때 나오는 이 피스톤 움직임이 좀 손을 약, 손맛을 약간 좀 재밌게 만들어줘요. 선물용으로 나쁘지 않다. 솔직히 말해서 저도, 저도 애 아빠다 보니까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면 총을 선물해주고 싶어도 너무 길어서 혹은 너무 세서 그런 좀 선물을 하기 꺼려진다라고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 녀석은 일단 너프탄이야. 너프탄이라서 괜찮고.
두 손 반 길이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또 컴팩트하고, 그리고 또 어른들한테 추천해주는 이유, 우리는 늘 원하죠. 탄피 배출. 발사하고 갑니다. 뭐 에어소프트 하신 분 중에 아버님들 많으시죠. 자녀하고 집에서, 솔직히 아시겠지만 비비탄 좀, 비비탄은 집에서 좀 그렇잖아요. 모니터 뿌고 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이런 너프탄 같은 경우는 좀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뾱뾱이탄이다 보니까 거울에 쏴도 되고 큰 거울 같은 거 있죠. 그렇게 재밌게 놀 수도 있고, 게임용보다는 집에서 간단하게 타겟팅 용도로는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재밌는 리뷰, 재밌는 너프탄, 비비탄, 그리고 수정탄 여러가지 에어소프트 장비 리뷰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